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시원하고 맛있는 동태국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무 반쪽하고 대파, 동태는 제가 깨끗이 손질했습니다. 그리고 파, 마늘 넣어서 맛있는 동태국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물하고 무하고 같이 넣어서 먼저 끓여주세요. 동태 넣기 전에 처음부터 동태가 넣으면 고기는 빨리 익잖아요. 그래서 무가 먼저 물러야 맛있습니다.
동태국에는 무가 들어가야 정말 시원하니 맛있죠. 자, 무를 너무 잘게 썰어도 지저분하니까 무는 이렇게 넓적넓적하게. 동태를 넣기 전에 어, 물을 먼저 넣고 먼저 끓여주세요. 대파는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양파도 이렇게 반 썰어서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대파, 양파 그렇게 다 썰어놨습니다. 다대기를 만들겠습니다. 참치액 한 수저 넣을게요. 참치액 한 수저, 멸치액젓 반 수저만 넣을게요. 멸치액젓은 참치액을 넣었으니까. 마늘 한 수저 넣겠습니다. 마늘 한 수저, 소금 한 수저 좀 못되게 넣었어요. 소금. 그리고 여기다가 후춧가루 좀 넣고 고춧가루는 하나, 둘, 두 개 반 넣겠습니다. 조금 얼큰하게 끓일 거예요. 고춧가루 같은 거는 찌개 같은 거 끓일 때도 이렇게 먼저 고춧가루를 불려두세요. 이렇게. 그럼 고춧가루에서 색깔이, 고춧가루가 불으니까 아주 색깔이 이쁩니다. 어, 팍팍 끓고 있네요. 자, 이때 이제 항상 물을 먼저 넣고 끓이세요. 동태 익힐 때는 이렇게 이제 찌개가 아주 잘 끓고 있네요. 동태찌개가. 자, 양, 다대기를 넣어줄게요.
양파도 같이 넣어서 끓이겠습니다. 양파도 파하고 청양고추랑 다 집어넣겠습니다.
처음부터 간을 많이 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 찌개가 끓으면 중간에 한번 간을 한번 더 맞춰주세요. 그래야 간 맞추기 더 쉽습니다.
동태찌개를 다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